안녕하세요, 딥입니다. 윈스턴은 특히 이 층 맵에서 좋다고 평가받는데 오늘은 윈스턴 이 층 맵에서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맵은 파라이스입니다. 파라이스 일 거점에서 앞쪽 난간을 활용하면 딜라인에 진입하기 좋습니다. 일 거점에서는 이 층을 활용해서 진입하는 적을 갈라줍시다. 이 거점은 이 층에 올라오는 적을 막아주면서 자리싸움 해주시면 되는데 둠피가 태산이군요. 나노로 한 명을 자르고 시작했지만 딸깍 한 번으로 부활시켜버리는군요. 물론 한 명 더 잡으면 됩니다. 삼 거점 역시 이 층으로 진입하는 적을 막으면서 이 층을 활용해 플레이해주시면 됩니다. 대부분의 이 층 맵들은 이 층을 중심으로 플레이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는 바로 앞에 윈풍참이 가능하니 활용해줍시다. 이렇게 이 층을 활용하는 플레이만 계속 해줘도 상대 입장에서는 진입하기 굉장히 힘듭니다. 윈스턴은 이 층 맵에서 안정적으로 자리 싸움이 가능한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솜브라가 있을 땐 해킹하는 거를 잘 주시하다가 포커싱하는 플레이를 해주시면 좋습니다. 윈풍참 넣고 안 넣고의 차이는 생각보다 크니 꼭 신경써서 넣어줍시다. 놀고 있는 것 같지만 놀랍게도 자리 싸움 중입니다. 궁극기 사용 전에 근접 공격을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아나가 저에게 심리전을 걸어봤지만 어림없죠. 이런 상황에 아나에게 뛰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아나가 수면총을 빼지 않았다면 다른 적을 노려줍시다.
한타를 이긴 뒤에는 상대가 자리 잡지 못하게 앞에서 싸움을 걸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메르시의 수호천사 끝나는 타이밍에 맞춰 따라가 줍시다. 오버워치는 화물 미는 게임입니다. 다음 맵은 미드타운입니다. 일 거점에서 자리 싸움 하다 도주시 지하철 위를 활용해 줍시다. 일 거점은 오른쪽 이 층 먼저 밀어주시면 됩니다. 상대가 리퍼 디바같이 카운터 조합을 들어도 위험할 때 바로 내려가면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하죠. 증폭 매트릭스를 사용하면 활용하지 못하게 매트릭스 너머로 진입해줍시다. 필도필 때문에 잡기 힘든 상황이라면 아군 쪽으로 드리블 해주시면 됩니다. 포브스 선정 윈스턴이 제일 좋아하는 아나 일 위. 일 거점 수비 시 앞에서 파밍하다가 지하철 위로 빠져줍시다. 윈스턴은 이렇게 활용 가능한 지형지물이 어떤 게 있는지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. 이 거점 수비 시 이곳을 활용해서 딜라인에 진입해줍시다. 체력 여유가 있는 상황이면 앞쪽에 숨을 수 있는 곳으로 점프해주는 게 좋습니다. 용검 타이밍이니 먼저 진입해줍시다. 바티스트가 제 머리 꼭대기에 서 있는군요. 드리블 중 상대가 딜라인에 어그로가 끌렸다면 앞쪽에 있는 적을 노려줍시다. 다음 맵은 도라도입니다. 일 거점 공격 시 정면보단 왼쪽으로 진입하시는 게 좋습니다. jump pack cool이 돌 때마다 뛰면서 압박해줍시다. 리스폰이 꼬인 적들은 확실하게 정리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
궁이 많으니 화물을 편하게 밀도록 앞에서 싸움을 걸어줬습니다. 한타를 이긴 상황엔 미리 가서 파밍해줍시다. 지금같이 일방적으로 이 층에서 지지는 게 윈스턴에게 가장 이상적인 상황입니다. 리퍼가 죽음의 꽃 사용 시 아군에게 붙지 못하도록 밀어줍시다. 다음 맵은 루나사피입니다. 우클릭을 활용해서 태양석을 부숴줍시다. 항상 느끼지만 점프대는 웃음벨인 것 같습니다. 이럴 때마다 진짜 너무 억울합니다. 창문을 활용해서 테러를 차단해줍시다. 상대가 진입하는 타이밍에 고립된 적을 잘 캐치합시다. 윈스턴이 하늘을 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이렇게 일방적으로 때릴 수 있는 구도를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씨나인으로 게임은 승리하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